오늘은 제가 구입해서 만족하며 잘 쓰고 있는 흔들리지 않는 다이소 고정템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뒷면에 강력 자석으로 붙이거나 구성품 안에 있는 널찍한 테이프로 붙이면 떨어질 걱정은 없습니다. 저희 집 큰 방 안에 딸려있는 작은 화장실이 있거든요. 잘 정리하면서 쓰고 있었는데 사춘기 딸이 점령하면서 드라이기, 고데기들이 바닥에 나뒹굴기 시작했어요. 정리대를 사서 같이 정리했으면 하는 바람에 드라이기 정리대를 찾아서 걸게 됐습니다. 다이소 드라이기 정리대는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는데 한번 자리 잡아 붙여주면 다이슨 드라이기도 부속품들도 올려놓을 수 있어서 잘 샀다 싶습니다. 수납 선반으로도 쓰기 괜찮은 것 같아요. 위에 자잘한 거 올려놓을 수 있고 빗도 꽂을 수 있는 흰 통이 있습니다. 이 통은 뺐다 꼈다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제 바람과 달리 여전히 정리는 저 혼자 하고 있습니다. 여자아이라 연장이 점점 많아지고 꾸미는 시간도 길어지는데요. 중2병은 생각보다 더 무섭고 강합니다. 남편은 무서워하지 말라는데 가끔 눈빛을 보면 무서워 소리가 새어나와요. 하소연 잠깐 해봤고요. 그리고 다이소에는 자석 타입 정리용품도 많은데요. 야무지게 뒷면 전체 자석이 붙어있는 것을 선호합니다. 떨어지거나 흔들리면 결국 안 쓰게 되거든요. 자석 타입 키친타올 걸이는 언제 샀는지 기억도 안 납니다. 저는 키친타올만 걸지만 든든하게 붙어 있어서 현관에 붙여 쓰기도 해요. 자꾸 쓰러지는 우산 걸어두면 바로 들고 나가기도 좋고요. 자석 부착 3단 행주걸이는 뒷면은 다 자석이고 3개 길다란 걸이가 펼쳐져요. 길이가 있어서 안정적으로 수건이 걸려 있습니다. 행주도 걸고 주방에서 쓰는 수건도 걸고요. 이것도 현관에 붙여 바로 쓰고 나가기 쉽게 모자들도 걸어놔요. 요즘 다시 마스크도 많이 쓰는데 마스크 걸기도 딱 좋죠. 이 두 가지 아이템은 모두 튼튼하게 붙어 있어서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마지막은 벽 부착템은 아니지만 넘어지지 않고 바닥에 딱 붙어있는 머그트리입니다. 저처럼 컵이 많으신 분들은 컵 정리도 일인데요. 자주 쓰는 컵은 수납장 안쪽에 두는 것도 불편하기도 해서 싱크대에 올려두거나 테이블에 올려놓고 바로바로 써요.
컵 거치대를 사보려고 많이 봤지만 무거운 컵을 걸면 쓰러지는 것들이 많았어요. 근데 스텐으로 된 다이소 머그트리가 딱 있는 거예요. 별 기대 없이 제일 큰 컵 하나만 걸어봤는데 안 쓰러지길래 바로 들고 와서 잘 쓰고 있습니다. 싸다고 이것저것 사다 보면 안 쓰는 게 분명히 생기게 되죠. 20년 넘게 꾸준히 살림살이를 사다 나른 사람으로서 이제는 진짜 쓸 것 같은 제품을 고르는 눈이 제법 생겼죠. 옷도 그래요. 아무리 잘 어울린다, 이쁘다 해도 내가 마음에 들어서 사지 않으면 결국 옷장 자리만 차지하는 경험 다 있으실 거예요. 저는 쓸모 있는 것만 모으는 살림이 좋아요. 여러 개 있는 거, 안 쓰는 거 나누기도 하는 심플한 살림입니다.